Export에서 에프비엑스로 티티티티티티 네, 하고 애니메이션은 요거 체크 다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굽고 엔진 들어가면 시간 오래 걸리니까 그냥 오토데스크에서 제공하는 에프비엑스 viewer 쓸게요. 요 viewer로 티티티티. 어, mesh 출력 제대로 안 했나? 전부, 아, 얘 bone이네요. Mesh가 아니라 bone이네. 아, 난 또 깜짝 놀랐네. Mesh를 했으면 보였을 텐데 bone이어가지고 bone이면 어디 보자. 어, 그래도 짝대기는 나와야 되는데. 아휴, 잠깐 꺼졌습니다. 에프비엑스 짝대기는 나와야 되는데 짝대기도 안 나오는 걸 보면 뭔가 문제가 있는데요. 아, 이 에프비엑스 viewer가 이렇게 만능은 아닙니다. 대부분 확인할 때 쓰는, 어, 일단 심플하게 일반 bone 한번 해볼까요? 저 뭐가 문제지? 네, K 당연히 나와야 될 텐데 export select 그 다음에 A, 네, baking하고 백칠 프레임. 이거 안 나오면 에프비엑스 viewer 자체가 문제죠. 아니면 맥스에 뭔가 crash가 났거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엔진에서 확인하는 게 제일 빨라요. 아, 엔진 들어가기 싫어서 이걸 켰는데, 어, 다른 맥스 버전 한번 해볼까? 네, 지금 잠깐 다른 맥스 버전을 제가 켜놨는데, 아, 이런 예기치 않은 문제가 나올 때 짜증이 납니다. Export에 비비비비. 네. 그 다음에 비비비비. 그러면 또 되네요. 아이, 골 때리네. 일단 엔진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거 출력한 거를 유니티, 유니티가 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유니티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출력했던 게 티티티였죠? 유니티가 확인하는데 빠르니까 확인을 좀 해볼게요. Legacy를 일단 바꾸고, 네, 그 다음에 키를 한번 봅시다. Bone 다, 어, bone 다 키 다 있는데 지금 포지션 로테이션 키 다 있죠? 로테이션 키, 어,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음, 회전 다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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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 결론은 <laughs> 버그. 네, 버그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export에서 뭔가 오류가 났나? 음, 아무튼 엔진에서는 정상적으로 들어간 걸 확인했고, 리셋 해볼까요? 아까 이천십육 버전이랑 똑같은 환경. 제 이천십팔에 문제가 생겼나? 근데 문제가 생길 이유도 전혀 없는데, 문제가 생기면 진짜 웃긴 거죠. 어, 이렇게 export 하면 되겠고, 씨씨씨씨씨. 네, 영 체크 bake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비엑스 view. 아, 이 에프비엑스 view 이렇게 갖고 와서 오픈. 이번에는 씨씨씨. 아, 에프비엑스 view 쓰리디 맥스 이천십팔이 문제가 <laughs> 껐다 켜볼까요? 어, 납득이 안 되네요. 리셋하고 그냥 단순하게 딱 클릭한 건데 이천십육이랑 똑같은데 껐다 켜볼게요. 이렇게 이유를 알 수 없다. 뭐지? 알 수 없다. <laughs> 껐다 킵니다. 아, 황당, 황당해요. 실제 이런 버그 만나면 뭔가 문제는 되게 단순한 데 있을 텐데, 아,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죠. 아, 제가 최근에 즐기고 있는 게임입니다. Path of Exile. 옛날에 했었던 게임인데 최근에 한글 패치가 돼서 아주 신나게 게임을 하고 있죠. 네, 이 맥스가 켜지는 동안 다시 켰고요. 음, 본을 짝대기라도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인데, 네, 이렇게 요거. 그 다음에 export. Export하면 뭐 빠지는 게 없이 출력이 되는 거죠. 큐큐큐큐큐, 이번 큐큐큐입니다. Q. 그 다음에 bake animation 영 백, 이게 맞는데, 자, 이 상태에서 에프비엑스 view 이 녀석 열어보죠. 큐큐큐를 어, 얘네요. 어, 나오네. 아, 뭔가 오류가 있었나봐요. 아까 제가 잠깐 저장을 해놓긴 했는데 그 하던 작업 파일을 어, 블럭 테스트라고 뭐 껐다 키니까 또 잘 되네. 황당하네, 황당해. Export. 네네. 일일일일일. 어, 얘는 지금 부모가 어, root 단계로 모여있지 않아서 뿌려져 있어서 어, 잘하면 에프비엑스 view에서 안 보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드네요. 오픈. 아, 그러네. 네. 그 확률일 가능성이 있겠네요. 일단 헷갈리니까 불필요한 거 지우고요. 네, 이것도 다시 한번 지워보고 링크를 모아볼까요? 보통 계층 구조를 중요시 여기니까 이렇게 뭐 더미 하나 만들고 싸그리 모아서 링크를 한번 걸어서 보죠.
이 상태에서 export 그리고 일일일, 네, 백십일로 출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비엑스 viewer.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얼렁뚱땅 지나가면 안 되죠. 원인이 뭔지 확실히 보고 파헤쳐야 됩니다. 에프비엑스 view에서 보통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엔진에서도 정상적으로 나오거든요. 아, 뭔가 더미의 기준 위치는 잡혔는데 뭐 이건 에프비엑스 viewer 문제 같은데, 뭐 일단 두 가지를 해볼게요. 지금 일일일은 링크를 한 거고 그냥은 이제 링크를 안 한 거, 이는 링크를 안 한 거. 이거 유니티에서 확인해 볼게요. 언리얼에서 확인하려면 그 맞출 수 있는 캐릭터가 있어야 돼서, 자, 여기에 일일이이 동시에 부르겠습니다. 디디티는 필요 없겠죠. 일단 legacy가 빨리 확인이 되니까 legacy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육 번 단축키, 컨트롤 육의 단축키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 다를 당겨 놓고 키 다 보이죠? 일일일일은 그 뭐더라, 링크 다 건 거, 이는 아 근데 더미가 빠졌네요. 출력하는 과정에서 더미를 빼버렸네. 아마 이건 옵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이 귀찮다. 네, 포인트 두고, 네, 일일일이는 링크가 있는 거니까 링크 있는 대로 제대로 해야죠. 저렇게 링크가 있는 녀석이고, 얘는 export 할 때 일일일 지울게요. 일일일 리 이렇게 쓸까요? 헷갈리지 않게. 그 다음에 옵션에 여기 convert deforming dummy 두 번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와서 일일일 지우고, 네, 요거 일일일 알이 이거 추가하겠습니다. 이 prefab 지워버릴게요. 음, 아, 네. Legacy. 자, 봅시다. 예, 여기 보이죠? 포인트. 아까는 빠졌는데 포인트 보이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 네, 지금 회전 다 잘 먹죠? 그리고 네, 일일 이거 이상 없고요. 이 출력한 거. 자, 이, 아, 얘는 지금 요거 아니죠.
육 번 볼까요? 플레이. 음, 이상 없습니다. 네, 엔진에서 잘 돌아가니까 이상 에프비엑스 비오가 후졌나봐요. 에프비엑스 비오가 후져가지고 그렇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언리얼에도 확인해 볼까요? 혹시 모르잖아요. 아, 언리얼은 계층 구조가 중요하니까 뭐 박스 하나 잡아가지고 그냥 대충 스킨 하나 잡아볼게요. 아이고, 너무 크다. 한 두 개 아무거나 테스트니까 엔진에서 제대로 데이터가 들어가야 쓸모가 있는 거지. 네, 제대로 안 들어가는 거 하면 의미가 없죠. 네, 지금 대충 테스트를 위해서 아무렇게나 어, 네, 본 이렇게 하고, 네, 그러면 이렇게 뭐 대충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Export에 Unreal test, 이번에는 Unreal test. 네, geometry 다 뽑고 geometry도 출력되고 애니메이션 출력하고, 네. 이번에는 언리얼에서 해봅시다. 자, 언리얼. 전을 미리 켜놨어요. 이거 하도 키는 게 오래 걸리고 키기 싫다가 에프비엑스 켰다가 언리얼 키고 유니티 키고 다 키네요. 아우, 언리얼 여기에 import, 네, 이건 아니고, 아이고, 아, 네, mesh 불러야죠. Import smoothing group 정보, 네, 중요하지 않죠. 자, skeleton mesh, 네, preview animation. 어우, 제대로 돌아가요. 파묻히긴 했는데. 네, 결과는 정상. <laughs> 네, 결과는 정상이라는 거. 네, 에프비엑스 문제는 어, 제가 쉽게 확인하려고 괜히 에프비엑스 뷰어를 켰다가 더 테스트만 잔뜩 한 사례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이, 귀찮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무튼 그 블럭 애니메이션 다 돌아간다라는 거 확인도 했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 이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엉뚱한 걸 좀 많이 했네요.